자, 채환과 희망을 파는사람들 나눔이 함께하는 곳입니다. 9월 16일 방송 여러분들과 9월 둘째 주 나눔 기부해 주신 분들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9월 둘째 주 물품 후원 김가희님 쌀국수, 김혜윤님 아동 의류도서, 양경숙님 의류 미용용품, 유정민님 밤, 한미라님 온풍기, 익명의 천사님께서 안전운전 스티커, 지역주민께서 의류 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 02-2665-5560으로 문의 주시면 됩니다. 보내실 주소는 서울시 강서구 방화동로 115 1층 희망을 파는 가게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요즘엔 뭐 수행일지가 워낙 많이 올라와서 저도 댓글 단다고 항상 신났습니다. 항상 댓글 많이 달고 있는데 글 올려주시는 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자, 이번 주 함께하는 우리 또 공지들을 한번 확인해 볼까요? 또 전 세계적으로 어떤 일이 우리 희망을 파는사람들, 귓전 가족들에게 있었는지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9월 16일 방송 여러분들과 함께 하고요. 이번 주 기부해 주신 분들, 후원기업과 이번 주 기부해 주신 분들은 모두 여기 앞에 흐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시간 되실 때 한 번씩 체크해 주시고요. 자, 공연 공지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달에 한 번 서울에서 공연을 합니다. 공연 공지 잠시 알려드리면 채환의 마흔즈음의 서울 공연 대학로 명작극장에서 9월 22일 일요일 날 오후 3시 30분에 열립니다. 예매는 인터파크 티켓에서 마흔즈음에 검색하면 되고요. 자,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익산에서 만나는 무료 콘서트입니다. 자살 예방 콘서트 9월 26일 2시 익산 솜리문화예술회관 소극장에서 무료 관람 가능하고요. 문의 전화는 063-841-4235로 문의 주시면 됩니다. 자, 익산시 정신건강복지센터에서 저희 공연을 초대해 주셨습니다. 희망입니다. 자, 대구 김광석거리 채환홀에서 마흔쯤의 공연이 있어집니다. 10월 6일 오후 3시 일요일날 대구 김광석거리 채환홀 소극장에서 열립니다. 자, 그리고 제가 오래간만에 군부대를 갑니다. 군부대, 정말 봉사를 하러 가는 아주 좋은 공연이 이번에 오래간만에 잡혔습니다. 군부대 희망을 파는 콘서트, 그리고 또 우리 9월 18일 수요일, 그리고 9월 19일 목요일, 이렇게 수, 목 양일간 18일 수요일은 1809차 희망을 파는 콘서트, 대상은 54년대 본부 100명, 우리 군 복무자들을 위한 희망을 파는 콘서트입니다. 이 봉사 공연이고요.
9월 19일 목요일은 280 포병대대 100분을 위해서 제가 직접 모든 장비 다 들고 2016년에 제가 국군교도소에서 우리 있었던 1234차 희망을 파는 콘서트가 있었습니다. 그때 감동을 받으신 한 국군 대위님께서 희망을 파는 콘서트 부탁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오랜 기간 저에게 러브콜을 해주셨고, 그래서 제가 드디어 이날 시간을 여러분들 너무나 반갑게 가능한 시간이 될 것 같고, 아마 1박 2일 수요일 날 목요일 날 이렇게 함께 하기 때문에 그날은 제가 이렇게 명상이나 108배가 조금 힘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강원도 고성에서 가니까 여기서 고성이 속초보다 더 멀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먼데 거기서 이제 우리 100명, 총 200명을 위해서 아마 아침 8시 40분 정도 여기서 떠나서 거기 군대에서 공연하고, 그리고 다음날 거기서 하룻밤 자고 그 다음날 또 공연하고 다시 서울로 귀가할 예정입니다. 아주 뜻깊은 우리 군부대 국군 장병 여러분들을 위문하는 그런 공연이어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여러분들 소중하게 많은 분들이 함께 응원해 주셔서 이 공연이 이루어질 수 있었습니다. 그 덕분에 이제 또 우리가 그 귓전명상 지도자들의 워크샵도 그날 같이 함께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그래서 9월 18일과 9월 19일 양이 1박 2일 동안 우리 귓전명상 지도자 워크샵도 가는 김에 함께 우리가 지도자분들과 함께 좋은 일도 하고, 우리 부대 가서 우리 포병대대 우리 장병들을 위해서 좋은 일도 하고 함께 또 공연을 제가 혼자 할 수 없어서 함께 도와주시기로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함께 잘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주 희망을 파는 정기 후원자 안홍선, 이서윤, 전우병님께서 정기 후원을 신청해 주셨습니다. 진정 희망입니다. 자, 이번 주 거리 모금 함께 해주신 분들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희망의 거리 모금, 부산, 울산, 경남 거리 모금 함께합니다. 9월 11일 수요일 하단역 3번 출구에서 다정님, 은영님, 희숙님, 그리고 현주님, 준범님께서 10만 600원을 거리 모금해 주셨습니다. 거리 모금의 기적이죠. 우리 부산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유, 우리 애기. 아유, 귀여워. 예. 우리 준범님, 아유, 감사합니다. 키를 맞춰주셨네. 자, 부산 울산 경리 거리 모금 2차도 있습니다. 9월 11일 수요일 하단역 3번 출구 스타벅스 앞에서 문주님, 재호님, 지훈님께서 50,500원. 가족입니다. 가족. 여러분들. 예, 가족이고요. 진정 희망입니다. 고맙습니다. 자, 이렇게 가족분들이 함께 세 분, 모녀 모자께서 정말 아름다운 모습이 아닐 수 없습니다. 정말 여러분들 이 가족분들에게 진정 박수 한번 쳐주십시오. 예, 엄마와 아들이 아니라 이제 봉사자와 봉사자로 만나서 함께하는 모습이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희망 나눔 동창합니다. 오뚜기님 희망입니다. 감사합니다. 자, 청주거리 모금 9월 14일 토요일 성서동 차 없는 거리 메가박스 앞에서 승자님과 은수님이 10만 2천원 모금을 해주셨습니다. 두 분에게도 박수 한번 부탁드리고 희망입니다. 자, 대구 경북 거리 모금 9월 14일. 자, 얼굴 한번 보겠습니다. 아름다운 분들입니다. 명화님, 명숙님, 소연님, 1365 봉사자분들께서 김광석 거리를 지켜주셨습니다. 아, 아름다운 분들이에요. 희망입니까? 자, 대구 경북 거리 모금 9월 15일 날. 와, 이 추석 연휴였지 싶은데요. 희망, 아, 진짜 어제였네 또. 예, 희망입니다. 명화님, 명숙님, 소연님, 애정님, 지혜님, 유진님께서 1365 봉사자와 함께 이렇게 김광석 거리를 지켜주셨습니다. 우리 지혜님도 야, 이렇게 버럭상담소에서 함께 했는데 이렇게 나오는 거 보면 참 희망입니다. 자, 안양으로 갑니다. 안양 거리 모금은 9월 15일 날 범계역 뉴코리아 아울렛에서 건너편에서 영애님과 가연님, 은정님, 정숙님께서 85,100원을 거리 모금 해주셨습니다. 이 아름다운 분들 희망입니까? 자, 인천으로 갑니다. 인천 거리 모금 9월 15일 날 추석 연휴 때 함께 했습니다. 구월동 인천터미널 롯데백화점 사거리 신호등 앞에서 봉사자 윤미님, 금희님, 묘영님께서 함께 해주셨습니다. 추석 연휴도 반납하고 거리에 나서신 윤미님과 금희님, 묘영님, 그리고 또 우리 방금 소개해드린 많은 분들, 15일날 함께해 주신 소중한 분들 진심으로 희망입니다. 자, 광주로 갑니다. 광주에도 이 세 분이 지금 전설을 만들고 있습니다. 자, 광주 한번 볼까요? 광주에는 우리 15일날 일요일날 충장로 우체국 앞에서 봉사자 은숙님과 금혜님, 지영님이 16만 500원을 거리 모금해 주셨습니다. 이분들에게 희망입니까?
자, 전주로 갑니다. 전주 시조새 두 분을 만납니다. 전주 한옥마을 9월 15일 또 추석 연휴였습니다. 정숙님과 지영님이 10만 2,700원을 거리 모금 해 주셨습니다. 눈높이 맞춘 우리 거리 모금 지영님 희망입니다. 자, 청주 거리 모금 갑니다. 9월 15일 날 추석 때 전부 다 뭐 하셨습니까? 여러분들, 이분들, 이야, 정말 감동입니다. 청주 성안길 롯데시네마 앞 봉사자 미자님, 승자님, 도연님, 현선님께서 12만 2,900원을 거리 모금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희망입니까? 자, 대전으로 갑니다. 9월 15일 날 대전에 또 갑니다. 은흥정이 문화거리 입구에서 우성님, 혜인님께서 17만 1,360원을 이 두 분이 희망을 팔아주셨습니다. 자, 부산, 울산, 경남으로 갑니다. 9월 15일입니다. 하단역에서 재령님, 경준님, 텔수연님, 소영님, 다정님, 미경님, 문주님, 희숙님께서 30만 3,300원을 거리 모금해 주셨습니다. 우리 텔수연님의 우리 남편 되시는 분이 직접 오셔서 거금을 넣어주셨다는 소문이 있습니다. 아우, 영화 배우 같으세요. 너무 멋있죠. 예, 진짜 희망입니다. 그래서 갑자기 모금의 벽이 30만 원으로 올라갔습니다. 우리 텔수연님과 남편분에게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봉사자분들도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우리 강중희님 희망입니다. 자, 부산, 울산, 경남 거리모금 9월 16일 월요일 날도 열렸습니다. 하단역 3번 출구에서 다정님과 은영님, 희숙님, 현주님께서 41,280원 희망의 거리 모금을 해주셨습니다. 표정이 얼마나 밝은지요. 진정 희망입니다. 감사합니다. 자, 거리 모금 공지하도록 하겠습니다. 거리 모금, 자, 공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구 경북 거리 모금은 9월 21일 토요일 날 오후 3시 30분에 대구 김광석 거리 채원홀에서 만나고요. 서울역 희망나눔 거리 모금은 10월 8일 화요일 오후 4시 4호선 서울역 문화광장에서 열리고요. 여러분들 관심 있는 분들은 함께 해주시고 밑에 요 흐르고 있죠? 요 내용들 함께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희망입니까? 희망입니다. 감사합니다. 실시간 기부해 주신 분들 지금 방송 중간에도 너무 많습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9시 36분에 장서연님 9시 36분에 10,000원을 기부해 주셨고, 박은정님도 9시 42분에 방송 전에 10,000원, 조혜안님, 채환님 감사라고 9시 52분에 10,000원, 김자훈님께서 9시 59분에 30,000원, 전영호 오케이클리닝 대표께서 10시 10분에 70,000원, 꼬부기 희망입니다님께서 10시 22분에 10,000원, 강다연님께서 10,000원, 백승현님께서 10,000원, 김예훈님께서 우리 명상 지도자 30,000원 이렇게 또 지금 실시간으로 보내주신 분들이고요. 안홍선님 10,000원, 정주희님 10,000원, 자존감을 지닌 굳건한 존재 형성님 5,000원, 꼬부기님 5,000원, 아니, 꼬부기님 10,000원, 김사영님 10,000원, 오뚜기님 20,000원, 박진영님 30,000원, 왕꼬요님 2,000원 이렇게 지금 유튜브와 희파 통장으로 쭉 보내주셨습니다. 희망입니까? 한보현님 희망입니다 라고 적어주셨습니다. 10,000원 고맙습니다. 보현님 감사드립니다. 자, 오늘 야, 정말 정말 진정으로 희망입니다. 함께 나눔해 주시는 소중한 분들 진정으로 희망입니다.